안녕하세요, 치트맨입니다. 오늘은 하늘섬에서 kill을 올리는 방법입니다. 하늘섬에서 적을 죽이면 kill이 안 들어와서 속상하셨나요? kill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위해 제일 한가해 보이는 그런 3명을 섭외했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다들 관심 없으실 것 같아서 바로 kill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하늘섬에 내리면 풍선 대가리들이 보일 겁니다. 풍선 대가리들을 적당히 기절시켜주고 기절한 풍선 대가리들을 화컷을 찍지 말고 적을 살릴 사람이 있는지 파악합니다. 기절한 적들을 살릴 인원이 없어 보인다 하면 바로 하늘섬에서 뛰어내리십시오. 그럼 여기서 기다려보면 하늘섬에서 기절시킨 적이 죽으면 바로 kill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그 같다고요? 그래서 제가 한문철 변호사님을 섭외했습니다. 변호사님, 이게 버그인가요?
절대 아니에요.
변호사님이 아니라고 하시니까 버그가 아닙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이 더 있습니다. 제 거를 팔로우 해주시면 좀 더 신박한 꿀팁을 볼 수 있습니다. Follow me follow me 씨 follow me.